안녕하세요. 예, 제 차 안입니다. 차 안에서 또 이렇게, 어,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니 또 새롭긴 합니다. 지금 이제 오늘 바로, 어, 또 식사 자리가 있어서 길게는 찍지 못하고 간단하게 오늘 행복한 저 김천교육 실현을 위한 학교체육지역협의체, 어, 회의를 한번 했습니다. 오랜만에 교육청에서 이렇게 회의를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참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어, 장학사님이 여러 안건 일곱 가지, 어, 여섯 가지 정도를, 어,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정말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체육 그 어떤 행사들을 못하는 것에 대한 너무 아쉬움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어, 아이들 건강이 걱정되기도 하고, 어, 그런 이제 어떻게 하면 이 학기 때, 어, 좀 더 코로나가 좀 이제 잠잠해지면 어떻게 어떤 행사를 할 수 있을까, 함께 학교 체육진흥협의체 회의 결과를, 회의 내용을 간단하게 나누어 볼까 합니다. 우선, 어, 회의를 한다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어, 저 설레었고, 또 모여서 선생님들이 그동안에 수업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들, 어, 초등학교 선생님들도 있었고 또 중학교 선생님들도 있었는데, 그 선생님들께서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어, 선생님마다 다른 어떤 학교마다 다른 플랫폼 속에서 어떠한 수업을 하고 계신지, 심지어 어떤 선생님께서는, 어, 수업에 참여를 안 한 친구들에게 학교에서 벌점을 줌으로써 그런 벌점 제도를 통해서 수업을 참여를 이끌어내고자 했으나 학부모님들이 그러한 내용이 있어서, 어, 불만을 표한 그런 내용, 에피소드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어, 말씀해, 어, 주셨습니다. 또한 다른 뭐 방법을 하면서 이제 온라인 수업으로 뭐 어떤, 어, 정보를 하고 있는지 그러한 것들을 논-, 한번 서로 가볍게 나누어 보았고, 또한 우리 선생님들이, 어, 그러한 것들을 하면서 어떠한 그, 어, 초등학교 선생님이 온라인 수업과 오프라인을 같이 하는 그런 수업들이 힘들다, 그런 내용을 잠시, 어, 나누었습니다. 우선은 그동안 계속 개최했던, 어, 교육장 육성대회는, 어, 구월 예정이었으나 취소가 되었고, 왜냐하면, 어, 모든 체육시설 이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육상대회는 없어졌고, 그 다음에, 어, 시월쯤에, 어, 체육계열 전형의 이해와 대비 진학지도 연수를, 어, 오십 명 이내로 한다고 했, 어, 했는, 어, 하고자 했, 어, 계획을 했는데, 어, 이 내용이 가장, 어, 신선했습니다. 진학지도 연수, 어, 체육계열 진학에 필요한 핵심 사항, 체육계열 대학 수시 지원 및 전략, 이런, 어, 어, 생소하고, 어, 생소하지만 너무 꼭 필요한 연수가 기대가 되고, 다음으로는, 어, 경상북도 우리, 어, 바르게 걷기, 바르게 걷기 연수 교직원 대상으로, 어, 우리 관내 교직원 백 명 이내로 해서, 어, 거리두기를 해서 야외에서, 어, 바르게 걷기 연수 및 행사를 진행을, 어, 계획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초등학교 중심으로 바른, 바른 키 성장 프로그램, 바른 체형 프로그램, 갈수록 좋은 프로그램들이 생겨나는 것 같아서 너무나, 어, 좋습니다. 그리고 교육감배, 어, 마라톤 대회, 그 다음에 학생체육대회를, 어, 구체적인 날짜는 조만간 나오지만 규모를 아주 축소해서라도 진행을, 어, 할 예정이라는 그런 말씀이 있었고, 그 다음 코로나십구 대비 구글 클래스 활용 체육 수업 연수를, 어, 스포츠 인성교육 교사 동아리를 중심으로 해서, 어, 구글 클래스를 활용한 체육 수업 운영 방법 실제라는 연수를, 어, 십일월경에, 어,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학교 스포츠 클럽 리그, 어, 그동안 일 학기 때 모든 아무런 스포츠 클럽 리그를 하지 못했습니다. 어, 어떠한 비대면 종목을 활용한 스포츠 리그가 뭐가 있을까? 어, 제가, 어, 어, 안건을 올린 줄넘기, 저글링, 어, 이러한, 어, 그때 비대면으로 영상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 또한 저는 수업 운영에 대한 사례집, 선생님마다 각자 운영했던 그런 수업 운영 방식이 있는데 애로사항과 단점과 단점 모든 그런 것들을, 어, 사례집을 한번 만들어 보자. 어떤 학교에서는 위두랑을 사용하고 어떤 학교에서는 네이버 밴드를 활용하고 이러한 것들에 대한 수업 운영에 대한 사례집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족구, 단체로 할 수 있는, 어, 야외에서 족구, 그리고 여학생들 넷볼 중심으로 해서 스포츠 클럽 리그를 한번 운영하면 어떨까라는 그러한, 어, 심도 있는 회의를 한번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모여서 또 학생들을 위해서, 어, 어떤 행사를 계획할 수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어, 설레었고요. 꼭, 어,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이런 대회가 잘 진행되도록 되면 좋겠고, 또한 이런 대회를 통해서 또, 또 아이들이, 어, 신체 활동을 더 좋아했으면 그런 바람입니다. 어, 말씀이 빨랐는데요. 어, 지금 또 이제 선생님도 오랜만에, 어, 식사 자리가 있어서, 어, 가보려고 합니다. 아무쪼록 전국의 모든 어떤 지역 교육청, 단위 교육청, 그리고, 어, 시도 교육청에서 이러한 클럽 우리 행사, 이런 행사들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어서 우리 체육 선생님들이 정말, 어, 모든 역량을 잘 발휘해서 또 좋은 그런 학교 분위기, 어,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꼭 이런 행사, 어, 진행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고, 다음 행사 진행된다면 또 꼭 여러분과 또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